자, 방정식의 두 근을 마이너스 b랑 b라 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그럼 일단 이 친구도요. 음, 제일 만만하게 일단은 보니까 이 곱하기 이의 이엑스승이라서 이의 x승의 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이의 x승 플러스 팔은 영이 되죠. 그럼 이의 x승을 뭐 t로 치환했을 때 이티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t 플러스 팔은 영으로 나타낼 수 있죠. 자, 그래서 조금 이런 문제들은 치환하는 거랑 안 하는 거 좀 잘 구별하면서, 아니, 하고 할 줄도 알아야 되고 그냥 안 할 줄도 알아야 되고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해요. 자, 그럼 근이 마이너스 일이란 말은 조심해야 돼요. 이 치환한 놈의 이 차 방정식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아니라 원래 x의 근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잖아. 그럼 여기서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은 이분의 일이 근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럼 이 곱하기 t제곱이니까 이 곱하기 사분의 일 하면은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a 플러스 팔은 영이 되지. 그럼 얘는 팔은 이분의 십육이니까 이분의 십칠 빼기 이분의 a가 영이 돼서 a는 십칠이 될 거고, 그러면 이제 나머지 한 근이라고 하는 거는 a가 십칠이니까 마이너스 십칠 제곱, 인수분해가 이, 일, 팔, 육 둘 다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일, 티 마이너스 팔. 그럼 t가 지금 이엑스승이니까 잠깐만, t는 이분의 일 또는 팔이 돼야 되고 x가 <clears throat> 이의 x승이 이분의 일이 되려면 x는 마이너스 일, 그리고 이의 x승이 팔이 되려면 x는 삼. 그럼 나머지 한 개 근은 b는 삼이라서 두 개 더하면 이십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음, 뭐 a랑 이런 거 있을 때 한 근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을 때 그냥 바로 넣어봐서 a 값 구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음, 잠깐 쌤 착각했구나. 나머지 두 근의 합을 이용하면은 근과 계수와 이용하, 이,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이용하려고 했는데 그는 아니고 그냥 여기 있는 a니까. 그래서 치환해서 조심할 점은 치환한 거에서 요 방정식의 근이 아니라 원래 방정식의 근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생각하시고요. 그리고 치환한 놈, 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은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이분의 일이라는 거 생각하셔가지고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